복하. 오늘도 오복이답게 기분 좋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충전주사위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충전주사위를 우선 뽑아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이번에 새로 패치된 클래스 달성 주사위 보급, 이걸 한번 클릭을 해보죠. 주사위들을 선택해서 뽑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이는 이 충전주사위 지금 뽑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서 먼저 뽑아버리면은 나중에 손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카드 상자 모아놓은 걸 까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거기서 나오지 않으면 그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거의 협동전을 안 하다시피 해요. 그래서 카드 수급을 그렇게 예전처럼 원활하게 하지는 않고 있는데, 오! 태양 나왔다. 오! 첫 번째부터 좋은 전설이 나왔습니다. 제발 떠라 떠라. 아, 이번에 눈치주사위 나왔네요. 이 눈치주사위도 나중에 돌려보고 업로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카드를 열심히 모아 놓을 걸 아쉽네요. 잘 안 떠요. 여기서 만약에 뜬다 그러면은 와! 소리 지를 것 같아. <laughs> 하지만 안 뜨고 있습니다. 한 6,700개 정도 카드가 남은 상태인데 눈치주사위는 잘 떠요. 충전주사위 안 뜰 것 같다. 떠라 떠라 떠라. 오, 해킹! 마침 잘 됐다. 이제 해킹도 13클래스여서 영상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안 뜨고 있죠? 저 지금 자다 일어났는데 업데이트 됐다길래 빨리 뽑고 싶어서 김치사발면 하나 먹고 이러고 있어요. 이거 완전 렌창 인생 아닙니까? 항상 신규 주사위 나오면은 750 다이아인가 주면은 높은 확률로 신주사위를 뽑을 수 있는 뽑기가 있었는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신규 주사위 750 다이아 뽑기를 오픈을 하면 일단 10클래스를 만들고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다이아 충전도 조금 더 해놔야겠어요. 우선은 여기서 충전 주사위 뜨면 맛보기로 구상한 덱을 조금 돌려보고 랭크업은 천천히 하면 되겠죠. 안 나올 것 같아요. 2300개 남았네. 한창 랜다 초창기 때부터 한 근 반년 전까지는 협동전 계속 돌리면서 태극으로 뭐 어마무시하게 카드를 많이 수집을 했어요. 근데 오, 수호자 나왔다. 그런데 요즘은 협동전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지친 것 같아. 계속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솔로 노가다 형식으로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별주사위도 나왔어. 계정 어느 정도 많이 키우고 나니까 아, 그냥 노가다 뛸 바에는 현질하고 말지 그냥 이런 <laughs> 느낌이라서 조금 나태해진 것도 사실이에요. 자, 이거 끝났어요. 이제 카드는 다 썼고 어디 한번 보자. 자, 눈치 주사위입니다. 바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볼게요. 오, 기본 공격력이 500이야?
와, 이거 500 대단한데? 거기에다가 공격력이 25%에서 400%까지 변동이 된다. 이거 잘만 하면은 이 저클래스 분들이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주사위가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뭐 깡딜 덱을 한번 만들어서 추후에 업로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10클래스만 만들어서 기본 공격력을 550을 만들어 놔야 되겠어요. 자, 업그레이드. 자, 10클래스 완성. 이제 안 나왔으니까 충전주사위를 그냥 9,900원 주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음 편해. 충전주사위 선택해야 되겠죠? 선택. 신주사위 나올 때마다 항상 몇십만원씩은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나마 양호한 편입니다. 9,900원이면은 뭐 주사위 하나 구입하는데, 물론 이게 작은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그동안에 사용한 금액에 비하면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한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성장주사위 13클래스를 단 2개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보급에서 성장주사위를 하나 구입을 하고 나머지 하나는 조금 있으면 이제 원석을 받게 되니까 그때 13클래스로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충전주사위 패키지 플러스 4개 주는 거 이것도 구입을 해야 되겠죠. 19,000원이면은 나쁘지 않아요. 19,000원에 주사위 4개라. 그러면 총 5개. 8클래스를 만들 수 있죠. 8클래스 완성. 좋았어. 이제 바로 시작해볼게요. 충전주사위를 조준경에 붙이고 이성장으로 빠르게 성장시켜서 버티기를 해볼 겁니다. 상대가 현암만 아니면 돼. 그냥 그 어떤 덱이더라도 이 덱은 일단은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과연 충전주사위가 어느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아! 이런 현상금 암살이에요. 일단 인사는 해주고. 아, 왜 하필 현암이 걸렸어. 지금 이거 본계정 지면은 29연승인가 30연승인가 그래서 아, 이거 연승 유지를 해야 되겠다. 이거는 진짜 테스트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 일단은 연승 유지를 해주고 이제 연승 유지는 단 한 번 남았는데 만약에 이번에 또다시 현상금 암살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아, 이러면은 연승 유지하고 그냥 부계정으로 현질을 질러서 <laughs> 부계정으로 테스트를 진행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본계정은 현재는 트로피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는 트로피에 그렇게 신경을 크게 쓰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은 1800 트로피에 원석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 성장을 13클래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트로피에 예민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어떤 덱일까? 과연? 그나마 다행이에요. 지더라도 지금 현재 덱을 온전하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났습니다. 상대는 태지액이에요. 성장 잘 돌고 있죠. 이 충전 주사위를 이렇게 이성장을 놓고 돌리는 이유는 딜 주사위를 테스트하기에 가장 적합하기 때문이에요. 빨리빨리 고는 꿈을 만들어서 이 주사위가 어느 정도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 한계점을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입니다.
흡수를 한번 해볼까요? 조준경도 잘 자리 잡혀 있고, 자, 보스 때 흡수. 자, 흡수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빨라. SP가 다 닳더라도 조금씩 흡수가 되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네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잠깐만, 5레벨인데 방출을 할 때 이 레벨이 낮아지지 않네요. 이거는 계속 유지가 되네. 와, 이러면은 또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에서는 딜이 낮아지는 걸로 예상을 했는데 딜이 계속 상승을 하면 상승했지 하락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이러면은 또 와, 이거 좋은데요? 그래, 한번 이번 경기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 생각보다 좋다. 그러면 만약에 한 100레벨 정도, 한 200레벨 정도 만든다고 하면은 데미지가 어느 정도 오를지 그게 이 영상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말을 계속 더듬게 되네. 지금 뇌정지 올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콤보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어. 이건 대단한 주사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주사위 모르겠다. 그냥 해보자. 자, 지금 바로 한번 흡수 한번 해볼게요. 자, 흡수. 와, 멋지다. 와! 잠깐만, SP가 너무 순삭이 되는데? 지금 5라운드에서 한 38레벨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아, 이거 데미지 좋네. 조콘보다 나아요. 어떻게 보면 잘만 사용한다고 하면은 조콘보다 더 좋은 편안한 딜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몸 밀리는데 제가 일부러 콜로세움 필드를 넣었어요. 야, 이거 괜찮다. 아, 진짜 좋다. 어제 제가 했던 예상을 완전히 깨버리는 반전의 주사위입니다. 이야, 이렇게 세다고? 이거 흡수하는 거 봐봐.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레벨 오르는 거 보세요. 48레벨이에요. 이거 한번 계속 올려보자. 100레벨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92, 93레벨 계속 쭉쭉 오르죠. SP 쭉쭉 닳고 있어요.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있다. 흡수하는 시간이 너무 느려요. 이거는 주사위 클래스를 올릴 때마다 흡수하는 속도가 퍼센티지로 20%씩 상승을 했었나? 무조건 C클래스 만들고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나이트가 10초가 남은 상황이고요. 몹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지금 상태로서는 나이트 스킬을 맞을 것 같아요. 10라운드 바로 전 나이트인데 한번 지켜보죠. 스킬을 맞을까요?
아, 맞네. 일단 10라운드 이전에 나이트를 맞았단 말이에요. 여기에 달을 추가해야 돼요. 고성을 빼고 만약에 달을 넣는다 그러면 생각보다 상당히 강한 덱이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다음날 영상으로 업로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크 켜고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계속 말을 더듬을 정도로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방출을 하게 되면 딜이 줄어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에 첫 번째 반전이 있었고요. 조준경과 호흡이 너무나 좋아서 이것도 또 다른 반전이었습니다. 13달 추가해서 돌리면 덱이 안정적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연승 유지해야 되겠다. <laughs> 자, 인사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